이번 시간에는 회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차원 도면은 회전이라는 것은 2차원 도면을 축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여기 회전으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2차원 도면에 그 스케치해야 되니까 내부 스케치 정의해서 이쪽으로 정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선은 이렇게 해서 한번 이게 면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닫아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완료를 눌러 주시고 컨트롤 D를 하신 다음에 여기 회전축이니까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X축으로 하겠습니다. X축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은 이러한 모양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360도인데 요거를 뭐 저희가 뭐 180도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180도만 회전합니다. 다시 360도로 놓고, 자, 이번에는 배치, 이번에는 옵션에 가셔서 이쪽에서 뭐 90도, 이쪽으로는 한쪽으로는 90도고 반대쪽도 변수로 놓고 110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0도로 하면은 이쪽은 110도로 가고 이쪽은 90도로 가는 이러한 모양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는 surface 모양이고 이거는 뭐 똑같이 하시니까 surface로 회전하거나 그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다시 delete 하고, 자, 이번에는 그 축을 여기 회전으로 들어가셔서 다시 이번에는 내부 스케치 정의로 가셔서 이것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내부 스케치 정의 요거 도면을 그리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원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완료를 누르고, 자, 축을 X축을 다시 이렇게 하면은 원형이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을 가지고 회전에 대해서 지금 요거 똑같이 그 옵션에 대해서도 요거 마찬가지로 각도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지우고, 자, 이번에는 저희가 그 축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축을 만든 다음에 면을 조금 하나 만든 다음에 축을 하나 만들어서 한번 그걸 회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통과하시고 여기 그 100, 그 다음에 이 평면 축을 선택하시고 이 평면과 그 다음에 이 평면에 만나는 점 컨트롤 키를 누르고 두 개를 누르면은 이렇게 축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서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하는 걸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저희가 그 회전 들어가셔서 한번 내부 스케치 정이니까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축을 한번 아까 했던 거 요걸 선택을 해보죠. 다시 회전. 자, 제가 이렇게 축을 만들어 가지고 그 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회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